노블마이디어까지 출발대에 진입했습니다. 경주 시작합니다. 서울 구경주 출발했습니다. 혼합 사 등급 말들의 천이백 미터 승부. 안쪽에서 이 번 성실대로, 일 번 세상 너머로, 삼 번 내길의 여정, 그리고 관심 모으는 사 번 크레이지스타까지 안쪽 말들이 선두권을 노리는 가운데 바깥쪽 게이트 십일 번 감사의 힘이 그 바로 뒤에 자리를 잡습니다. 앞서 나오는 말은 마이야 기수와 함께한 사 번 크레이지스타가 선행으로 삼 코너 먼저 진입하고 그 뒤 안쪽에서 일 번 세상 너머로, 바깥쪽에서 이 번 성실대로가 따라붙고 사, 오 위권 바깥쪽 십일 번 감사의 힘, 안쪽에 삼 번 내길의 여정입니다. 그 뒤를 구 번 유니버셜과 육 번 마이 슈퍼맨, 팔 번 세종 파워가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사 번 크레이지스타가 유지하면서 사 코너 돌고 있습니다. 이 번 성실대로가 이 위권에서 일 번 세상 너머로, 그리고 삼 번 내길의 여정 등과 함께 자리 잡고 있습니다. 결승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선두는 사 번 크레이지스타가 계속해서 유지합니다. 삼 마신 이상 앞서 있습니다. 안쪽으로는 이 번 성실대로, 바깥쪽에서 두 마리 십일 번 감사힘과 구 번 유니버셜이 거리차를 좁혀오고 있습니다. 남은 거리 백팔십 미터 지점 먼저 돌파하는 사 번 크레이지스타, 바깥쪽에서 구 번 유니버셜이 이 위권에서 십일 번 감사힘과 맞붙어 있습니다. 선두는 사 번 크레이지스타, 마이야 기수와 함께하는 사 번 크레이지스타가 가장 앞섰고 그 뒤를 구 번, 십일 번 따릅니다. 사 번 크레이지스타, 구 번 유니버셜, 십일 번 감사의 힘입니다. 서울 구경주 관심을 모았던 사 번 크레이지스타가 이변 없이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구 번 유니버설이 바깥쪽 이 위로 과천시장배에서 사 번 크레이지스타와 맞붙었었던 십일 번 감사의 힘이